제원 이렇게 딱 드리고, 차 같이 보시면 컨디션 전반적으로 고스트 도어까지 딱 들어가 있는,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선루프도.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요즘에 제네시스가 저희 매장에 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워낙 인기도 많고 차 한번 타보실 분들이 이렇게 차를 잘 안 그런 중에 하나가 유명한 게 이제 제네시스라, 저도 이렇게 좀 타보긴 해도 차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다는 거는 가성비 되게 좋다는 거고, 자, 제일 비싼 차가 제일 저렴하다. 이 차도 시세 대비 이제 시세가 많이 내려가 있고 신차 가격이 굉장히 높은데 가격은 좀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자, 이 차 간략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제네시스 G80 3.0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옵션도, 자, 썬루프까지 착 보시면 이만한 썬루프까지, 그리고 옵션 상태도 되게 되게 많고요. 자, 그거는 영상 후반에 보여드리고요. 자, 이 차량 2017년식 이기 떼고 연식도 17년, 등록도 17년, 그거는 이제 이렇게 탁 써놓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84,000 조금 오버된 거고요. 자, 휘발유를 베이스로 하는 흰색 차고, 자, 관리 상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제 같이 영상을 보실 건데요. 자, 무사고의 성능도 무사고고 관련돼 없고 정말 괜찮습니다. 자, 키로수 대비 뭐 대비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이 차 마음에 드시면 저희한테 카톡 문자 뭐 아무거나 주셔도 제가 항상 제가 전화를 받으니까 저한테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수수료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좋아요, 알람, 구독 많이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차 컨디션, 차마다 시세가 다 달라요. 근데 이 차, 자, 겉모습이나 속모습 보시면서 이 차 가격 어떠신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겉가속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제 전면 바디인데요. 아, 이뻐요. 앞에 이렇게 보시면 제네시스가 안 예쁠 수가 없죠. 자, 밑에도 이렇게 쭉 이렇게 훑어보시면, 차 상태, 옵션 상태도 다 보시면, 또 앞에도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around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보시면 본넷 상태, 본넷이 굉장히 크죠. 자, 보시고 타이어나 휠 상태 굉장히 이쁩니다. 자, 그러시고 보시면 문콕이라는 거 전혀 없으시고요. 타이어 상태는, 자, 보시면 around view 여기 카메라 다 있으시고요. 자, 문콕 보시면 여기 잔기스, 여기 보시면 잔기스 없습니다. 보시고 이쪽에도 잔기스 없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휠 상태 굉장히 이쁘고요. 자, 보시면 펜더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콕 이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전반적으로, 자, 타이어 상태. 자, 진짜 이쁘죠. 제가 좋아하는 차. 자, 본 대형차도 제가 등치가 좀 있다 보니까 대형차가 좋아해서 그렇고요. 자, 보시면, 라이트도, 자, 여기 보시면, 제네시스 full HD 시스템 다 보시면 잘 되어 있고요. 자, 타이어 휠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본넷 상태 정말 이렇게 보시면 와이퍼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보시면 블랙박스 역시도 깔끔하고요. 자, 전반적인 보시는 그대로 문콕 없습니다. 보시고 여기도 잔기스 없습니다. 도어 쪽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시면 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고스트 도어까지 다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아이고, 안 다쳤네요. 자, 그리고 타이어 상태나 휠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있는 그대로 보시면 문콕 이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보시면 이제 전반적인 뒤에 이렇게 다 보시면 차 이쁘죠. 다 보시면, 자, 이렇게 보셔도 밑에 하부까지 깔끔한 거 보이시고요. 자, 전반적인 상태 제네시스. 자, 3.8 다 보이시고요. 제네시스. 자, 트렁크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보시면 천장 상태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트렁크 보여드리는데, 자, 제네시스도 이제 트렁크 전동이 아닌 게 많은데 전동 트렁크입니다. 굉장히, 자, 이게 뭐 세모라 그래야 되네. 굉장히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 보시는 그대로 깔끔합니다. 자, 전반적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보시면 트렁크 상태, 전동 트렁크 이런 거 보여드리고 관리 상태 보시는 그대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전동 닫아보겠습니다. 네, 전반적인 시야인데, 와, 이렇게 보시면 아예 트렁크가 아니라 천장까지 썬루프 굉장히 크고요. 자, 보시면 제네시스. 자, 항상 말씀드린 이 버튼 진짜 편안합니다. 이거 옆에서 타신 분들 굉장히 좋은 버튼이고요. 자, 전반적으로 시트색이 좀 밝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실버 이런 느낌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한 게. 자, 이렇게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자, 좋죠. 84,142km. 자, 잘 정확하게 보이시죠? 주행 가는 거리 37km. 자, 보시면 핸들, 와, 진짜 새 거라고 믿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자, 전반적인 요 시야를 보시면 깔끔합니다. 버튼들, 자, 없는 것 DMB 뭐 다 있고요. 자, 보시면 이제 드라이브 모드, 홀드, 그다음에 조정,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보시면 이제 블루링크, 다 내비게이션, 다 들어있고 조정 컨트롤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후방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around view 있는, 자, 굉장히 잘 돼 있죠. 자, 빛 때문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라운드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가 딱 있어서 시트가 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이제 그레이나 이런 것도 옵션 상태 굉장히 좋고요. 1, 2. 자, 보시면 옵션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시고 옵션 상태 이렇게 보시면, 와, 뭐 없는 거 없이 그냥 깔끔 풀옵션이라는 차량 이런 거고요. 전동 상태, 가죽 상태가, 자, 이게 좀 특이하죠. 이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진짜, 진짜 가짜 뭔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커버도 괜찮고요. 자, 전반적인 시스템이 깔끔합니다. 그러시고 가죽 상태 역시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옵션 상태는 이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자, 옵션 보시면 바닥이 이런 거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자, 공조 시스템, 보시면 옵션 같은 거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보여요. 예, 이제 보시면 조수석 쪽에서 이렇게 보셔도, 네, 차 상태 자 보시면 도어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반적으로 시트가 밝아서 그런지 시야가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보시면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하시죠? 보시는 그대로. 자, 수납 공간 안쪽으로 보셔도 깔끔하시고요. 자, 조정 버튼 깔끔하시고, 보시면 이제 뭐 제네시스 설명서랑 다 있는 거 보이시고요. 자, 안쪽까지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 그리고 시야가 딱 보셔도 깔끔합니다. 네, 도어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고요. 자, 이런 거. 자, 순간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때 생활이 편합니다. 자, 오토. 자, 보시면 도어도 오토로 다 되어 있고, 가죽 상태 전반적인 컨디션 보셔도 깔끔하고요. 자, 열선 시트, 조정 컨트롤, 팔걸이 armrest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자, 있는 그대로 관리 상태 굉장히 깔끔하죠. 보기 좋고. 자, 보시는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전반적인 썬루프, 이야, 보셔도 전반적인 컨디션 진짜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좀 밝은 실내입니다. 예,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하이패스 블랙박스인 거 천장을 되고 보시면 운전석 쪽에 위에 보셔도 깔끔하다는 거 보이고, 이제 조정 버튼 되고 보셔도 깔끔하고요. 자, 썬루프 상태나 천장 상태 역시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보여드렸죠. 차 제네시스 3.5 보시면 제원 탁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원 보여드리는데, 어쨌든 차에 대해서 설명만 좀 드리면 제원 이렇게 딱 드리고, 차 같이 보시면 컨디션 전반적으로 고스트 도어까지 딱 들어가 있는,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썬루프도 이만한, 자, 파노라마 정말 큰 썬루프 들어가 있는 이 차 정말 가격 대비 시설 대비 괜찮은 것 같아서 영상을 찍었고요. 자, 이 차 궁금하시거나 이런 건 저희 카톡이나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차 영상 끝나면 항상 저희가 성능 점검표를 올려드려요. 그리고 이 차 제시가격, 자, 신차 가격 먼저 올려드릴게요. 신차 가격 딱 올려드리고, 자, 제시가격, 자, 이렇게 딱 올려드리는데 말하는 거 이렇게 딱 드릴게요. 자, 그런데 이 돈 다 받는 거 아닙니다. DC 해드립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1942 중고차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제가 간혹 부탁드리는 것 중에 너무 많이만 DC, 애누리 없는 장사 없듯이 제가 DC 해드립니다. 근데 너무 많이만 깎지 말라고 제가 부탁을 좀 드리는 거고요. 저희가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다른 거조차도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차값만 저한테 얘기하시면 되시고요. 뭐 다른 부분은 저희가 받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수수료 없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차 말고도 저희가 홈페이지를 오픈을 했어요. 제가 그 상세 설명에도 딱 써드리는데 거기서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컴퓨터를 하시면은 이제 실시간으로 매물이 많이 올라오니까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면 연락 주시면 가격 다 받는 거 아닙니다. 거기서 DC 해드리고 수수료 넣고 다 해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그리고 언제나 저희 1942중고차 좋아요, 알람, 구독 많이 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1942중고차 영상 잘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